갤럭시워치740mm 보호 필름을 찾고 계신가요? 이 요거 갤럭시워치 풀커버 강화유리 크리스탈 액정 보호 필름은 완벽한 보호와 선명한 디스플레이를 동시에 제공합니다. 강력한 강화유리로 긁힘과 충격에 강하며 풀커버 디자인이 워치 전체를 안전하게 감싸줘 일상생활 속에서도 걱정 없이 착용할 수 있어요. 크리스탈 투명도 덕분에 원래 화면의 선명함과 색감을 그대로 유지하며 부드러운 터치감으로 사용감도 뛰어납니다. 쉽게 부착할 수 있어 누구나 간편하게 설치 가능하며 뛰어난 내구성으로 오랜 시간 깨끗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요. 갤럭시워치를 더욱 오래, 더 안전하게 보호하고 싶다면 이 제품이 딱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